저는 오늘 국민의힘 우리 의원들과 대법원이 서로 사전 공모를 통해 짜고 치는 고스톱을 하고 있다라는 의구심이 듭니다. 예, 메모를 제가 다 했어요. 오전 질의에서 우리 서영교 의원께서 대법관 비서실 관련해서 송곳 질의를 했습니다. 놀랍게도 법원행정처장님은 엉뚱한 답변을 하면서 본질을 쓱 비켜갑니다. 그래서 우리 존경하는 추미애 위원장께서 법원행정처장의 이 본질을 흐리는 회피성 답변 태도를 강력히 좀 질책을 하고 원래 질의에 답변을 하라고 요구를 했어요. 어떤 답변을 하신지 저는 궁금했습니다. 상황이 갑자기 우리 법원행정처장님이 궁지에 몰리는 상황이 되니까 갑자기 나경원, 곽규택 의원을 필두로 해서 우리 그 국민의힘 의원들이 추미애 위원장님을 공격하기 시작을 합니다. 아주 혼란한 상황들을 만들어내기 시작해요. 이 상황 때문에 결국 우리 법원행정처장님은 이 혼란을 틈타서 교묘히 답변을 피하고 빠져나갔습니다. 이상하지 않습니까? 이거 사전에 공부하기 전에 이런 행동들이 나오기 어렵다라고 생각되는데 이후에도 질의 답변 과정을 보면서 저는 그런 의심이 듭니다. 그 천대협 법원행정처장님, 내란당과 공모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.
예.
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경고합니다.